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이 포로 생활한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구속의 날입니다. 메시아께서 오셔서 재림하셔서 그들을 회복하시는 그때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4장 18절에 고기를 잡는 어부의 내용도 다 이와 똑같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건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열 지파를 다시 낚기 위하여 어부를 보내신 겁니다. 예레미야서 16장 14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열족의 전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라. 낚아서 전 세계 뿔뿔이 흩어져 있는 잃어버린 양떼들을 어부를 보내가지고 전부 고기를 잡아서 어디로? 다시 우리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예레미야서 16장 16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초림 때입니다. 그들을 낚게 하며 그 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작은 산과 암연에서 사냥하게 하리라. 이건 재림 때입니다. 처음에는 어부들을 불러가지고 계속 낚았는데 이제 재림 때는요, 포수, 이 사냥꾼들, 이 이슬람 족속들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 죽이려고 합니까? 주님께서 참 이 토라를 통하여 이 마지막 때 일어날 일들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포로는 사람입니다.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를 보낸다는 것은 이 사람은 이스라엘이 전부 열 지파가 흩어져 있는 이것을 사람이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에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낚는다는 것은 잃어버린 열 지파를 다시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그림으로 숨겨져 있습니다. 에스겔서 34장 31절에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요. 이스라엘의 양떼들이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게 토라가 정말 이 토라를 공부하면은요, 몇 천만 년을 공부해도 그 깊이를 모릅니다. 얼마나 깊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에스겔서를 보면은요, 참 재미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항상 기준이 동쪽입니다. 사람이. 그 기준이 동쪽에서 왼쪽은 어떻게 되냐면은 북쪽입니다. 또 오른쪽은 남쪽입니다. 그런데 왼쪽 북쪽은 북왕국을 말합니다.
또 오른쪽 이건 남왕국 유다를 말합니다. 그런데 에스겔에게 내가 왼쪽으로 드러넣어서 죄악을 속하라. 그 말은 재미있는 예언이 나옵니다. 에스겔서 4장 4절에 너는 또 좌편으로 누워, 그러니까 동편을 향하여 좌편이면 북쪽입니다. 북왕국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당하되 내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그러니까 열 지파들이 죄를 져가지고 뿔뿔이 해졌는데 내가 그 속하는 것을 예언하라. 그래서 그대로 누웠을 때 이 에스겔이 너는 좌편으로 누웠을 때 왼쪽으로. 그런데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는 히브리 말씀 중에 알렙탑이 나옵니다. 죄악을 구속하시고 그 죄악을 담당하실 분은 알렙탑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이게 보면은 여기에 너는 또 좌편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 이 좌편이 열지파라고 이제 북쪽이니까 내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라. 이 히브리 말 속에 죄악을 담당한다는 그 히브리 말 속에 알렙탑 요것이 숨어 있습니다. 이 알렙탑은 죄악을 담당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바로 예슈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7절에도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이 눈이 그를 보겠고 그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알렙탑이 여기 있습니다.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엘사이다 하시더라. 요한계시록 1장 8절 말씀. 이번에 또 이번 출판 기념예배 알렙탑이 얼마나 강조되는지 모릅니다. 이 알렙탑을 통하여 토라를 풀어놨습니다. 이 알렙탑이 누구냐면 바로 예슈아. 나는 처음과 나중이요. Who was and who is and who is to come, El Shaddai. 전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요 전능한 자라. 이번 그 출판 기념 예배 때 예수님께서 얼마나 영광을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것을 저는 영적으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미국 분을 제가 어저께 만났는데 이분이 그 출판 기념회에 참석을 했어요. 그 참석하신 분이 그 메시아닉 유대인 교회에서 오신 분인데 어제 갔다 온 소감을 발표하는 그 발표가 있었는데, 그 출판 기념회 가가지고 참석을 했는데 한국말로 하니까 도대체 알아들을 수가 없고 아무것도 몰랐는데 한 가지 알아들을 수 있는 것은 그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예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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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만 예수님만 외쳐서 예수님만 실컷 듣다가 왔다.
알렙탑 예수님만 우리의 죄악을 사하신 분. 이 토라가 얼마나 알렙탑 예수. 그 예수님이 처음부터 창조자로 나타나시고, 처음부터 치리자로 나타나시고, 처음부터 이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해내신 분으로 나타나고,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나타나시고, 처음부터 알렙탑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언약을 주시고, 얼마나 예슈아가 강한지 모릅니다.
네. 할렐루야.
그래서 오직 알렙탑 예슈아만 우리의 죄를 속하실 뿐이다. 12지파줄 전부 하나로 묶으시는 그 사역은 주님께 속한 일입니다. 그러니 주님이 속해 오셔야죠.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미국 분들에게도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삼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미리 해놨는데요. 다음 주에
1월 8일.
1월 8일에는 TBN 방송국의 우리 엘샤다이 목사님이 저를 인터뷰하십니다. 한국 사람들 가운데 이 히브리 뿌리를 통해서 어떻게 토라를 가르치고 예슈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가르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가르치고, 다음 주일 오후 3시 반에는 저 타코마에 있는 그 물가로 교회인가요? 이 홈레스 사람들, 미국 사람들 홈레스로 하는 ministry가 있는데 제가 가서 짤막하게 설교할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2010년도에는 어느 해보다도 우리 할 일이 많습니다. 지금 이 책을 통하여 토라가 선포됐기 때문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 예슈아 대학교에서의 강의도 이제 라이브 클래스도 제가 세우게 됩니다. 여기서 인터넷으로 통한 가르침도 있을 뿐만 아니라 직접 여기서 가르칠 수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결론을 내립니다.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에스겔서 37장 16절에 보면 에스겔에게 그랬죠. 좌편에 누워라. 알렙탑 그분이 그 죄를 속할 것이다. 왜 주님께서 그 죄를 속하게 됩니까? 예수님이 그들의 죄를 속하시게 하여 나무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유도 그들의 죄를 사하시려고. 그래서 요한복음 11장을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간이 없어서 제가 잘 커버를 못하겠지만 이 요한복음 11장을 보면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왜 피를 흘리시고 나무에 달려 죽으신 사실. 그래서 한 사람이, 한 의로운 자가 사딕, righteous one, 한 사람이 그 민족을 위하여 살리게 하여 죽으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민족, 그게 바로 Ephraim, 그러니까 북왕국과 남왕국을 회개시키고 그들을 구속하시게 하여 그들이 다시 살게 하여 주님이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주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 이 흩어져 있던 두 막대기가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37장 16절.